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달러엔 통화쌍은 일간 차트에서 121 지수 이동 평균선 돌파에 실패하고 볼린저 밴드로 복귀했습니다. 저점을 높여가던 달러엔은 상승 추세선 밑으로 내려갔는데 현재 가격대에서 달러엔이 지지를 받을 것인지 뒷걸음질을 계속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달러엔은 2023년 여름 이후 140엔 중반에서 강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현재 143.40대에 머물고 있는 달러엔은 140 중반까지 밀려날 수 있음을 시사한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일간 차트에서 달러엔 통화쌍은 하락세를 좀 더 이어가 140 중반에서 어떤 흐름을 보일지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달러엔은 상승세가 꺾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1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는가 싶더니 다시 121 지수 이동 평균선을 하회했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따라 미끄러지는 모습입니다. 일간 차트의 121 지수 이동 평균선에 가로막혀 하락하고 있는 달러엔은 단기적으로 142대에서 반등할지를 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40 부근에서 달러엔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관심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여기서도 하락세가 지속된다면 달러엔은 중장기적으로 약세에 들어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요 6개 통화에 대한 달러 가치를 반영하는 달러 인덱스는 미국이 일본과 한국 등의 통화 절상을 요구해 약달러를 유도할 수 있다는 전망에 99대 중반으로 밀려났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G7 재무장관 회의 기간 동안 환율 협의를 한다는 소식으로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이 일본에 대해 엔화의 절상 압력을 요청할 것이라는 시장의 전망 때문이었습니다. 이를 놓고 가토 재무상은 이미 환율을 포함해 미일 간 여러 과제에 대해 논의하고 싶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에도 통화 절상을 요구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 기획재정부는 미국과의 환율 협의는 실무 단계에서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무라의 외환 전략 글로벌 책임자인 크레이그 첸은 미국의 환율 보고서가 주목된다며 특히 엔과 한국의 원화를 지목했습니다. 찰스 슈왑의 수석 채권 전략가인 캐시 존스는 중국 등 상호 관세 유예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며 달러의 구조적 약세 전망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말했습니다. 미 국채 20년물 입찰 부진도 달러 약세를 견인했습니다. 미 재무부에 따르면 현지 시간으로 21일 160억 달러 규모 입찰에서 20년물 국채 발행 수익률은 5.047%로 지난 2023년 10월 이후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이에 미국 자산을 매도하는 이른바 Sell USA 현상이 나타났고 달러 인덱스는 99.30대까지 뒷걸음치기도 했습니다.
브라운 브라더스 해리먼의 통화 전략가 엘리아스 하다드는 달러 약세를 놓고 금융시장이 미국 정책에 대한 신뢰를 잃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달러 약세에 대한 암묵적인 지지도 달러에 부담을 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로이드 데 귄도스 유럽 중앙은행 ECB 부총재는 디스인플레이션 과정이 이어지고 있다며 곧 물가가 목표치까지 내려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호세 루이스 에스크리바 ECB 정책위원은 현재 달러 약세와 유로 강세 흐름은 정상적인 반응이 아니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ECB는 금융안정성 검토 보고서를 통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서 촉발된 금융시장 변동성과 불안정성을 경고했습니다. ECB는 보고서에서 지난달 시장 매도세는 자산 간 전통적인 상관관계가 무너진 게 특징이라고 평가하며 유로존 국채로 자금이 유입되고 미국채 매도세가 나온 건 시장 스트레스 상황에서 이례적이라고 밝혔습니다. ECB는 미국 정책의 불확실성으로 미국 자산은 더 높은 위험 프리미엄을 요구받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하며 미국 안전자산의 가치 하락은 미국 자산에 대한 광범위한 재평가를 반영한 것일 수 있다고 풀이했습니다. 현재 미국을 비롯해 전 세계 국채 시장은 급격한 매도세에 직면한 모습이며 장기 국채에서는 투매 조짐도 보이고 있다는 시장의 분석입니다. 미 국채 30년물 수익률은 현지 시간으로 21일 심리적 저항선인 5%를 돌파해 5.022%를 기록했고 일본 40년물 국채 수익률도 장중한 때 사상 최고 수준으로 치솟기도 했습니다. 시중 금리 기준이 되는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심리적 저항선인 4.5%를 넘어서서 4.539%로 치솟았습니다. 일본 국채도 투매세 직면해 일본 국채 30년물 수익률은 장중 한때 3.1872%까지 올라 2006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장기 국채 역시 5에서 8 베이시스 포인트 상승해 4월 중순 이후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외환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셔서 함께 생각해보는 자리를 마련해봅시다. 걀라호르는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